안녕하십니까? 몸과 마음의 치유를 지향하는 하이선 힐링하우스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하이선 힐링하우스는 가정교육, 자아성장, 인체정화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더 많은 분들이 몸과 마음의 건강을 되찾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매달 심리건강, 신체건강, 자아개발 등 관련의 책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읽어드리는 책은 대한발효해독학회 고문이시며 인체정화 프로그램의 창시인인 김세현 선생이 지으신 오 퍼센트는 의사가 고치고 구십오 퍼센트는 내 몸이 고친다 입니다. 인체정화 건강혁명, 스스로 고치는 몸 이야기. 약 먹고 병원 다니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라. 비만과 고혈압, 당뇨, 암으로부터 벗어나려면 몸부터 정화하라. 내 몸은 스스로 회복한다. 비우고 새로 채우는 인체정화 프로그램. 오늘 나누게 되는 내용은 챕터 쓰리 소변과 체지방으로 대사를 체크하자 중에 아홉 번째 부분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밥상이 생명의 밥상으로. 민정씨는 부산에서 남편과 함께 민속공예점을 운영하던 분이었다. 이분 키가 백이십오 센티미터로 별명이 하늘에서 가장 큰 사람이다. 하늘에서 보면 이분이 가장 멀리 보이기 때문이다. 반면 남편분은 키 백팔십 센티미터의 훤칠한 미남으로 평균을 훌쩍 넘는 신장을 가지고 있다. 두 사람이 같이 서 있으면 거인과 꼬마처럼 보이지만 부부 금슬이 아주 좋아 행복하게 가정을 꾸려가고 있었다. 다만 걱정이 있다면 민정씨 체중이 자꾸 늘어나는 것이었다. 워낙 작은 분인데다 체중이 불어나니 나중에는 거의 굴러가는 것처럼 보였고 더 큰 문제는 건강이 안 좋아지기 시작한 것이다.
만성 피로가 찾아왔고 혈압이 올라갔다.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서 운동은 생각도 하지 못하고 있었다. 살을 빼기 위해 온갖 효소도 먹어보고 굶어도 봤지만 요요 현상이 찾아오는 등 효과가 없었다. 그러던 이천구 년 드디어 민정씨에게 구원의 동아줄이 내려왔으니 복합활성효소를 만나게 된 것이다. 효소 제품이 다 그렇겠거니 하고 반신반의했지만 친구가 완전히 살을 뺀 것을 보고 이게 마지막이다 하고 시도하게 되었다. 결과는 어땠을까? 한 달 이상 다이어트를 진행해도 일 킬로그램도 빠지기 어려웠던 체중이 복합활성효소식을 하면서 십 일 만에 삼 킬로그램 줄어들었다. 삼 킬로그램 중 내장 지방만 이 킬로그램을 뺄 수 있었다. 그렇게 해서 처음에는 한 달만 하려던 생각을 바꾸어 기간을 사 개월로 늘리게 되었고 민정씨는 총 십삼 킬로그램을 감량하고 날씬한 몸매를 되찾게 되었다. 더 이상 만성피로에 지친 민정씨는 없었다. 그렇게 행복에 겨워 장사를 하던 어느 날 유난히 몸이 마르고 얼굴이 어두운 여자분이 가게를 찾아왔다. 그분은 바깥에 진열해 놓은 작은 나무 식탁 하나를 유심히 쳐다보았다. 곧 쓰러질 것처럼 아파 보이는 데다 왼쪽 손부터 팔목에 이르기까지 붕대를 칭칭 감고 있는 것이 심상치 않았다. 어디가 아파해? 그분은 몹시 고통스러운 듯 얼굴을 찡그리며 민정씨가 곁에 오지도 못하게 했다. 당뇨 합병증으로 류머티스 관절염이 와갖고 마 팔이 시리다 아인겨. 아픈 사람이 상은 뭐 할라고 사노? 내가 대학병원에 다녀오는 길인데 의사가 더 이상 할 거 없으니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먹고 죽을 날만 기다리라 안 하는겨. 그래 며칠만이라도 사람답게 제대로 앉아 밥 먹고 죽을라고 예쁜 식탁을 고릅니다. 그분이 가방에서 꺼낸 것은 한 움큼의 약이었다. 내가 이리 살아왔어예.
아이고, 이리 아픈데 무슨 식탁이고 들어와 봐라. 당뇨 합병증은 병원에서 못 고친다. 먹고 싶은 대로 처먹다가 뒤지라 하는 의사가 무슨 병을 고치겠노? 단지 들어라. 내 말하는 대로 딱 열흘만 해봐라. 열흘 안에 좋아지는 기분이 들면 눈 딱 감고 사 개월만 더 해라. 그렇게 민정씨는 한 시간가량 자기 체험을 들려주며 복합활성효소를 권했다. 그분도 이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했는지 해보겠다고 했고 그 길로 은행에 가서 현금을 찾아왔다. 그분이 다시 나타난 것은 나흘 후였다. 놀랍게도 왼손에 칭칭 감겨있던 붕대가 사라지고 없었다. 이제 안 아프다는 것이다. 그분은 사 개월 더 효소식을 진행했고 곧 죽는다던 의사의 예언을 보기 좋게 거짓말로 만들었다. 그분은 완전히 정상인이 되어 식탁을 사러 다시 나타났으며 이제는 죽음이 성찬이 아니라 생명의 식사를 하고 있다. 그분은 민정씨를 생명의 은인이라고 부른다. 그 일을 계기로 민정씨는 자신이 살고 있는 부산 동대구에 정식으로 복합활성효소와 인체정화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사업을 시작했다. 그렇게 해서 민정씨로 인해 부산 일대에 소동이 일어났다. 썩어가던 발이 낫고 혈액투석을 중단하고 혈압이 떨어지고 살이 빠지고 우울증이 낫고 디스크가 치료되었다. 복합활성효소를 통해 새 생명을 얻은 사람이 백 명도 넘는다니 민정씨는 이제 그런 일이 놀랍지도 않고 당연하게 생각된다고 한다. 그 중에는 교장선생 부부, 종교인, 의사가족 등 계층도 다양하다. 사회 지도층 인사들로부터 생명의 은인이라 불릴 줄은 민정씨 자신도 미처 생각하지 못한 일이었다. 하늘에서 가장 큰 사람인 민정씨는 이 땅에서도 큰 일을 하고 있다.
네, 민정씨 사례를 보면서 저희들과 함께 인체정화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 분들이 생각납니다. 당뇨로 인해 발이 썩기 시작하고 잘 걷지도 못하던 분들이 허리를 펴고 걷기 시작하고, 만성습진으로 인해서 온몸에 발진을 하던 분들이 그 몸에 두드러지가 낫기 시작하고, 오랜 비염으로 냄새도 맡지 못하던 분들이 코가 열리고, 너무나 많은 기적 같은 사례들을 접하면서 인체정화와 우리 몸의 신비로움에 대해서 감탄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을 개발하신 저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 풍요, 행복을 기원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상해에서 이춘아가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